안녕! 이천십이 년엔 신인 걸그룹,
이천십삼 년엔 최강 걸그룹이 되고픈 Welcome to
에이폴리's World! 안녕하세요, 에이폴리입니다.
에이폴리의 걸톡과 함께
에이폴리처럼 음악성도 비주얼도 알찬 케이비에스 이티비 Check it out!
사랑이 야속하더라. 날 버린 남자 잘했군 잘했어. 아리랑 목동 하춘화 선배님의 노래를 오랜만에 만나는 이기찬, 새롭게 등장한 하우스룰즈와 함께.
병원에서 서영과 마주친 상우는 급히 자리를 피하고 미경은 상우를 속였다는 사실에 마음이 무거운데.
주말 연속극 내 딸 서영이. 임수정과의 설레는 만남, 국민훈남 이승기, 연애가 중계.
트로트형 주현미의 두드림 특강, 가슴 뛰는 삶을 살아라. 그리고 오늘 아침 일어나서 제일 먼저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이야기쇼 두드림. 에이폴리의 걸톡과 함께
케이비에스 이티비와 함께
기분 좋은 주말 보내세요.